티디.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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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신나게 춤춰요.
누가 춤을 제일 잘 출까?
둥둥 고릴라 춤춰요. 둥둥 고릴라 춤춰요. 둥둥 고릴라 춤춰요. 우가 우가 둥둥둥.
붐붐 표범 춤춰요. 붐붐 표범 춤춰요. 붐붐 표범 춤춰요. 딩가 딩가 붐붐붐.
무슨 소리? 내가 댄스왕이라고! 야호! 쿵쿵 하마 춤춰요. 쿵쿵 하마 춤춰요. 쿵쿵 하마 춤춰요. 훌라 훌라 쿵쿵쿵.
딱딱 악어 춤춰요. 딱딱 악어 춤춰요. 딱딱 악어 춤춰요. 두비두비 딱딱딱.
모두 함께 춤춰요. 모두 함께 춤춰요. 모두 함께 춤춰요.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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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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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